안녕하세요. 나그네 같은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강성훈입니다. 날씨 춥죠? 겨울이니까 당연히 날씨가 춥겠죠. 여러분, 저는 오늘 건대에 나왔어요. 건대. 건대 화양리, 파양리. 저 어렸을 때 파양리라고 불렀는데, 건대 하면 뭐가 제일 생각나세요? 저는 어렸을 때 여기 국제 롤러스케이트장이 있었어요. 그래서 동생이랑 같이 롤러스케이트를 타러 건대에 자주 왔었습니다. 근데 오늘은 경양식집을 찾아왔어요. 경양식집 하면 좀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. 돈가스를 팔던 레스토랑을 일컬어서 경양식집이라고 불렀습니다. 그래서 오늘 추억의 돈가스를 파는 경양식집 같이 한번 가보시죠. 겨울 나그네입니다. 레스토랑트. 와, 가격 봐. 돈가스가 사천오백 원이야? 밥 포함? 진짜 저렴하다. 와, 느낌 있다. 아, 겨울. 우리들 사랑이 담긴 조그만 집에. 안녕하세요. 아, 술을 위주로 많이 판매를 하는구나. 아, 근데 그건 없네. 사천오백 원 그거? 아, 이거네. 돈가스랑 치즈 돈가스 이렇게 콜라도 한 병 시키고. 저희 이렇게 두 개 시키고 콜라요.
콜라 하나 드릴까요?
네, 네. 여기 상당히 어둡고 옛날 느낌이 그대로 다 있어요. 예, 감사합니다.
네, 맛있게 드세요.
원래 예전에 경양식집 하면 이렇게 스프가 또 나오고 막 그랬는데 여기는 어떻게 나올지 좀 기대되네요. 아, 건대도 참 오랜만에 온다. 근데 여기 이렇게 낙서 보니까 막 세월의 흔적들이 많이 있네요. 아, 감사합니다. 사장님, 여기 오래된 곳이에요?
네, 한 이십팔 년? 이십팔, 구 년.
아, 이십팔 년? 이십팔 년이면 삼십 년. 이십팔 년이면 내 나이에서 이십팔 빼면 내가 열다섯 살 때 여기 있었다는 건가? 그때는 여기 롤러스케이트장 있을 때다. 국제 롤러스케이트장. 아, 근데 이게 경양식집의 그 단무지는 꼭 이 모양이었던 것 같아, 항상.
우리 오래오래 갈 거야. 아니, <laughs> 얼마 못 가. 낙서하고 싶다 나도. 사랑해 다혜야. 백 원만. 똥 쌌다. 이 새끼. 어디야? 중심을 잡어. 여기서 이 배울 게 많아요 참. 키스에 대해 연구하고 있다. 어. 그게 연구한다고 자, 연구해야지. 근데 연구한다고 느는 건 아닌 것 같아. 설레인다. 크리스마스 때 가족하고 외식 예전에야 뭐, 아, 요새 티지아이도 많이 없어졌더라고요. 예전에는 프라이드, 티지아이 프라이데이 많이 갔는데, 저 어렸을 때 케이에프씨를 켄치라고 불렀었어요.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 줄여서 켄치라고 불렀었어요. 그 노래도 있었는데, 켄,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 쫀쫀해요 빠바 뭐 이거 이런 것도 있었는데, 마, 마, 아시나요? 그런 곳에서 많이 모이고 그랬는데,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, 아유, 박자 감각이 없어 사람이. 오늘 하루 종일 교육받았더니 지치네요. 어. 아, 감사합니다.
치즈 돈까스.
네, 여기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 저희가 두 개를 시켰어요. 저는 그냥 돈까스 시키고, 저희 같이 온 일행은 치즈 돈까스를 시켰는데, 치즈가 속에 들어있는 게 아니라 겉에 겉에 이렇게 올려져 있고, 제 돈까스는 이렇습니다. 사천오백 원이야. 밥도 나오고 스프는 안 나오네요. 아, 그래도 맛을 한번 볼게요. 고기는 상당히 얇은 편이에요. 음, 음, 옛날 느낌의 돈까스 맛이야. 음, 고기에서 살짝 냄새가 있고요. 음, 이런 분위기에 술 한잔 하면 참 좋겠다. 맥주, 돈가스에 맥주가 잘 어울리잖아. 여기는 사실 느낌이 식당 같은 느낌보다는 호프집에 가까운 것 같아요. 음. 음. 소스는 짜지도 않고 그렇다고 뭐 달지도 않고, 근데 옛 향수를 불러일으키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. 음. 근데 아이들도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자극적이지도 않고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양이면 많은 거지. 음. 아, 단무지 맛있어. 아, 잘 먹었다. 제가 저번에 붕어빵과 잉어빵의 차이를 알려드린다고 그랬는데 궁금하셨던 분들 있잖아요. 붕어빵하고 잉어빵의 차이가 뭐냐면요, 붕어빵은 밀가루만 사용해서 더 담백하고 어, 바삭바삭한 게 특징이고요. 잉어빵은 속재료의 차이가 있는데 뭐 가게마다 잉어빵은 좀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근데 기름지고 부드러운 게 특징이에요. 모양도 일단은 다릅니다. 붕어빵하고 잉어빵 그런 차이가 있대요. 저도 몰랐어요. 최근에 알게 된 사실이에요. 음, 음, 맛있다. 이건 슈크림. 음.
이런 게 있거든요. 옛날 분홍 소세지. 옛날 음식, 옛날에 그렇게 좋아했던 음식을 막상 커서 만나면 아, 그 맛이 아닐 때가 있어요. 그게 우리 입맛이 너무 고급스러워져서 그런 것도 있고, 그 음식들이 계속 메뉴가 개발이 돼서 발전한 이유도 있거든요. 오늘 제가 먹은 돈가스는 옛날 느낌이 물씬 나고 향수에 젖는 그런 음식이었는데, 저랑 오늘 같이 먹은 일행은 반만 먹고 남겼어요. <laughs> 저는 옛날 향수를 불러일으켜서 좋은 음식이었지만 그게 모든 사람 입맛에 맞지는 않잖아요. 그리고 물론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스프까지 제공은 안 됐지만 가격을 좀 올리시고 옛날 느낌을 더 살려주셨으면 감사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도 오랜만에 경양식집 돈가스를 맛볼 수 있는 시간이어서 참 좋았습니다. 여러분, 연말이잖아요. 가끔 내가 예전에 살던 동네 혹은 내가 예전에 자주 가던 동네에 추억의 식당을 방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다음 시간에 또 재밌고 맛있는 Mukbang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